개인적으로는 요거, 이거 한번 신어볼게요. <laughs> 하지마요. 와, 미쳤다. 아, 핏이 진짜 숙여주는데 이거? 진짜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, 너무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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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최고예요, 진짜. 근데 지금 275 신었거든요? 근데 약간, 안업한 느낌이란 말이야. 지금. 딱 좋은 것 같아. 약간 살짝 딱 남으면서. 아 이쁘다. 너무 이뻐. 하고 싶어요? 좀, 좀 꽂혔어요, 지 이쁘긴 합니다. 이쁘다, 딱이네. 아, 이렇게. 풀 컬렉션이잖아, 이러면은. 이러, 이렇게 하면 지금 1 0 0만원이에요 아, 근데 진짜 미쳤다. 아, 어떡하냐? 아웨이지보너가 너무 잘해. 어떡해. 그리 어떡해. 사야지.